항공기 이착륙을 방해하는 급변풍특보와 천둥 번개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네, 저는 이제
여수공항에는 강한 바람으로 인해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제주 동중학교를 지나서
이 시각 지연되는 일부 항공편들 있어 참고하셔야겠는데요. 먼저 3시 40분 도착 예정인 부산에서 오는 제주항공편 4시 15분에 지연 도착하겠고 4시 20분 도착 예정인 김포에서 오는 제주항공도 지연 소식 있습니다.
화북 남문이나 그쪽 사라봉 국립제주박물관 가기 전에
같은 시각 김포에서 올 예정인 대한항공편 4시 30분에 지연 도착하겠고요.
내려서 환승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4시 35분 김포에서 오는 티웨이항공편 4시 50분에 지연 도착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내로 들어가면 사라봉에서 우회전해 갖고 동문시장 쪽으로 빠지는 또 노선들이 생기기 때문에
다음으로 바닷길 정보입니다. 남해부터 제주도는 바람이 앞바다에는 바람 최고 시속 16m까지 강하게 불고 물결은 최고 4m까지 불겠습니다.
그거를 고려한다 그러면은, 왜냐하면 저 위쪽으로 그 소마지구 쪽으로
항해와 주의하셔야겠고요. 오늘 북동부 제주도와
이번 정류장은 상양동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화북중앙아파트입니다.
버스들이 일부 노선 올라갔다 또 내려와서 이 제주 동중앞 쪽으로 내려오는 노선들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마스크.
제주 동중 지나고 나서
교통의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려서 환승을 하는 게 좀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낮과 기온차가 6에서 8도로 크게 벌어질 수 있겠는데요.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높겠지만 내일 낮부터는 다시 영하 6에서 8 정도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한 주간 급격한 기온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시간이나 건강하게
제주도 이 알게 모르게 약간 시내 쪽으로 신제주 쪽으로는 차가 생각보다 많이 교통체증이 심합니다.
또 당분간 있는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그렇죠?
있어요. 등산로 필요 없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차들이
오늘과 내일 제주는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고요.
이번 정류장은 화북중앙아파트입니다.
도로 문제도 있고,
다음 정류장은 제주동중학교입니다.
내일 아침까지 제주도는 바람이 시속 15에서 20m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우리는 저 제주 동중 지나서 화북 남문이나 거로 입구 오현주고등학교, 화북초등학교,
해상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온 제주시 19.7도, 서귀포시 19.9도입니다.
오현중학교 거로 입구 뭐 그쪽으로
지금까지 날씨 정보의 김민아였습니다.
화북 남문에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내릴게요, 내릴게요. 왜 내려? 아직. 아직.
TVN 교통센터.
어. 여기까지 왔어, 엉덩이?
갑자기들 그냥 내리느라고 그냥 정신들이 없어.
많이 왔어? 응? 많이 온 거야? 응, 이제.
이번 정류장은 제주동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화북남문입니다.
저쪽에서 내려오는 차들이 일부 노선이 있어서
This stop is Jeju-dong Middle School. 안전벨트가 있는 차량에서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311번, 12번, 325번, 26번, 삼양 갔다 오는 거, 함덕 갔다 오는 거, 이렇게 4개 노선이 여기서 이제 다 만났다가 또 저기 가서는 또 좀 갈라집니다.
내려하는 교통수단 동반자 도로교통공단에서 4시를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TVN 4시 뉴스입니다. 어제까지 제주에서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5명이 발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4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 1명은 무증상자입니다. 제주시 삼부 1동 소재 동명목욕탕 여탕 방문자 가운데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면서 동명목욕탕 여탕 관련 확진자는 제주시 사우나 4 신규 집단 감염 사례로 분류됐습니다. 또 확진자 가운데 1명이 제주시 사우나 3 관련 확진자로 드러나 제주시 사우나 3 관련 확진자는 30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 동중서부터 한 5정거장 그 사이에서만 내리면
제주시 도심공원 일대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건설하는 도시공원의 민간특례 사업을 둘러싼
311번, 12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저는 201번을 타고 여기 제주 동중학교 앞에서 하차를 하겠습니다. 311번 공항 들어가는 게 이게 이제 제주공항에서 제주공항 들어가요. 25번, 26번.
312번, 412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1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예, 331번, 32번이 제주공항으로 들어가네요. 32, 32, 325, 26, 330.
312번, 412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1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312번, 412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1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